깐돌아 이쪽이야. 깐돌아 여기. 간식? 간식? 깐돌이 간식 좋아하지? 깐돌아 간식 먹고 싶어? 간식? 줄까? 깐돌이 간식을 줄까요? 으짜. 기다리세요. 깐돌 기다려. 뭐지? 깐돌이 간식이네. 기다려. 잠깐 잠깐 기다려. 깐돌 기다려. 어, 어. 아이고 잘 먹네. 어. 맛있어? 깐돌이 맛있어요? 응. 깐돌이 예뻐. 깐돌아 어디가? 깐돌이 어디가? 깐돌아! 깐돌아 이리 와. 깐돌 이리 와. 깐돌아 간식! 깐돌이 간 <coughs> 간식!
깐돌이 밭에 나왔어요? 깐돌이 밭에 나왔어? 기분이 좋아요, 깐돌이? 달리고 놀아. 깐돌 달려! 깐돌 달려! 놀아, 놀아. 아니, 가서 놀으라고, 깐돌아. 그래요. 아구 잘하네.